5월 들어 가장 심한 미세먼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외출하신다면 황사용 마스크 챙기셔야겠는데요. 사흘 동안 대기가 정체돼 내륙에서 발생한 오염물질에 중국발 스모그까지 겹치면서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. 특히 미세먼지보다 더 해로운 초미세먼지 농도가 크게 치솟겠습니다. 미세먼지에 이어 오존까지 가세하겠는데요. 경기와 충청 이남 지방을 중심으로 오존 농도가 주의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낮 동안에는 다시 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오늘 서울 낮 기온 28도, 전주와 대구 29도까지 오르겠는데요. 이렇게 한낮에는 더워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해집니다. 얇은 겉옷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. 중부지방 낮 기온 어제보다 3도에서 5도가량 높아 다소 덥겠습니다. 서울 28도, 원주도 28도, 강릉 26도가 예상되고요. 남부지방 낮 기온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. 30도 안팎을 보이겠는데요. 전주 29도, 대구도 29도, 구미도 29도가 예상됩니다. 오늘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. 다만 낮 동안 옅은 안개나 이 안개와 먼지가 뒤엉킨 연무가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. 주의 운전하셔야겠습니다. 이번 주말에도 서울 낮 기온 27도까지 오르는 등 낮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중부지방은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지만 내일은 제주도에, 휴일인 일요일에는 남부지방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후 당분간 낮 동안 다소 덥겠고요. 다음 주도 별다른 비 예보 없이 맑겠고 서울 낮 기온 28도를 웃돌아 낮더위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